원로 감독님과 부목사, 그리고 장로 몇 사람이 모였습니다. 여기서 원로 감독님의 지시로 법무팀 제이 목사가 뭔가를 낭독합니다. 서약서입니다. 이 서약의 주인공은 김성현 감독님이었습니다. 무슨 서약이었을까요? 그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김기동 원로 감독님은 이천십칠 년 교회가 한참 어려워졌을 때 김성현 감독님은 성락교회 대표로서의 능력이 안 된다고 판단하셨습니다. 그래서 원로 감독님이 직접 김성현 감독님을 임시 대표 자리에서 내리시고 구체적으로 지목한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두겠다고 사무처리회의 주요 장로들 앞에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장로들은 그래도 김성현 감독님을 그 자리에 있게 해달라며 원로 감독님께 사정을 거듭했습니다. 그 대답으로 김성현 목사가 공적으로 약속을 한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원로 감독님은 말씀하셨고, 결국 장로들은 첫째, 원로 감독님과 같은 방향으로 목회를 제대로 하겠다. 둘째, 최을숙 사모가 절대로 목회에 개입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내용에 대해 김성현 감독의 다짐의 서약을 서명받겠으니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김성현 감독님은 장로들이 준비해온 서약서를 보자마자 바로 서명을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기동 원로 감독님께서 소천하시자마자 그 서약은 휴지조각처럼 무시되었습니다. 이제 김성현 감독님은 이전보다 더 원로 감독님의 유지를 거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구해준 장로들을 헌신짝처럼 배신하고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 서약을 지키라는 장로들의 요청에는 귀를 막고 예배에 들어오지도 못하도록 젊은 건달 같은 사람들을 동원하여 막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최을숙 사모가 교회의 중심에 자리 잡고 앉아 이 모든 전횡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원로 감독님 앞에서 직접 서명을 한 김성현 감독님의 서약서를 공개합니다.
이게 이, 이, 이 사무처리회 회원들이 중지를 모아서 이, 그, 어, 그 뭐야, 어, 정덕희 장로가 해가지고 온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될, 이대로 하고 이대로 약속하고 이대로 내겠느냐 하는 거예요. 읽어봐. 이제 김성희가 쓰는 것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온 거예요.
음.
읽어봐.
성락교회와 성도 앞에서 김성현은 김기동 감독님과 공동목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와 같이 성락교회와 온 성도 앞에 아래와 같이 서약합니다.
베레아 정통성을 바탕으로 한 목회를 할 것이며 베레아의 증인으로서 베레아 운동에 앞장설 것입니다. 반세기가 넘은 김기동 감독님의 목회를 일 퍼센트도 가감없이 그대로 시행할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와 김기동 감독과의 관계를 백 퍼센트 인정하며 자신의 사람을 만들지 않겠으며 김기동 감독님의 제자들을 인정하겠습니다. 특히 최측근 사람들을 만들지 않겠으며 성도들의 마음을 파악해서 목회를 하겠습니다. 최고의 영감을 유지하기 위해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며 하며 성도들을 영으로 양육하겠습니다. 강수 사모님을 성도들이 그리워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최을숙 사모는 목회 현장에 절대로 참여시키지 않겠습니다. 단 일 퍼센트도 나서지 않겠습니다. 최을숙 사모는 출판업에만 전념하겠습니다. 목회 현장의 모든 문제는 김기동 감독님 지시에 순종하겠습니다. 서약인 김.
이 교인들이 요구요.
네.